전남 광양의 한 유흥주점에서 여자친구를 폭행하던 사십 대 남성이 옆에서 말리던 손님 두 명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 남성은 범행 직후 자해하며 숨졌고 손님 두 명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강세훈 기자입니다.
흉기 난동이 벌어진 전남 광양의 한 유흥주점입니다. 입구에는 경찰 통제선이 쳐 있고 바닥에는 혈흔 자국이 보입니다. 사십 대 손님이 다른 손님 두 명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
어떤 남자가 실려 나온 건데 미동이 없더라고.
사건 현장입니다. 흉기에 찔린 삼십 대 손님 두 명은 가해자와 일면식도 없던 사이였습니다. 손님 두 명은 중상을 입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가해 남성은 범행 직후 자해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.
한 명은 심정지 상태로 제가 이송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두 명은 예, 의식이 있는 상태였고.
사십 대 A씨는 주점에서 여자친구를 폭행했습니다. 이를 본 손님 두 명이 말리자 미리 준비한 흉기를 휘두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그럼 흉기는 어디서 난 거예요?
본인이 휴대하고 왔습니다.
경찰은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며 가해자가 숨져 사건을 공소권 없음으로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엠비엔 뉴스 강세훈입니다.